현재 no base인데 수능까지 등급 얼마나 올릴 수 있나요?
라는 단골 질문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아무도 스트롱 탄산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죠. 제가 오늘 확실히 현실적으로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 말해드립니다. 수능 전 힐링하고 가세요. 친구들 어서오고. 사실 나는 저런 질문은 평소 입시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받아. 그런데 최근에 어떤 친구가 저 질문에 대해 명답을 했더라고. 오칠육오오인데 수능까지 얼마나 올릴 수 있음? 이런 질문에 어떤 친구가 무당 신내림 톡방이 아닌 이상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라는 엉덩국 엉덩이만큼 개찰진 답변을 해버림.
에이, 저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답변해봐라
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내 달팽이관이 고장났는지 환청처럼 귓가에 맴도네. 그렇다면 내 경험상 오칠육오오 정도 등급인 친구가 수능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거둘 수 있는지 그 범위를 대략적으로 이야기해볼게. 내가 볼 적엔 오칠육오오면 수능 당일 이이이일일부터 팔팔팔팔팔까지 가능하고 이런 no base 친구들의 성적은 분명 저 사이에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 차린 게 채소밖에 없는 밥상 보고 인상이 찌푸려지는 것처럼 엄청난 반발심이 들 거야.
아니 석가야, 저런 no base가 어떻게 이이일일이 가능하냐?
하는 질문이 머릿속에 파바박 떠올라 버리제. 맞아, 반박시 님 말이 다 맞음. 저런 애가 이이일일이 나오는 걸 로또 당첨돼서 콧노래 부르며 집에 오다가 벼락을 맞을 확률만큼이나 어렵지. 그러나 수십만의 저런 no base 중에서 몇 명은 분명 수능 당일 저런 성적이 나와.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열일곱 시간 빡공 플러스 찍은 거 잘 맞기 플러스 블리츠 크랭크 몸뚱이만큼 강력한 강철 멘탈, 이런 삼위일체로 가면 저런 성적도 가능해. 물론 극소수도 아닌 극극소수의 아이들만 저게 가능하겠지. 그러나 가능한 사람이 있다는 의미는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의미니까. 말 그대로 저런 친구들이 존재한다는 건 이이일일이 불가능하다는 말의 반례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 논리로 오칠육오오인 애가 팔팔팔팔팔이 나오는 것도 가능한데 남은 기간 개처놀기 플러스 찍은 거 다 틀리기 플러스 시험보다 멘탈 터져서 잠자기 역삼위일체면 이것도 쌉 가능임. 좀 똑똑한 친구들은 여기까지 듣고 이미 감을 잡았을 텐데 사실 저 범위라는 건 범위가 너무 넓어서 성인 남자 키가 백 센티미터 이상 삼백 센티미터 이하다라는 말하고 별 차이가 없어. 아무 의미도 없는 우리 집 강아지 멍멍이 소리라는 거야. 그렇다면 님들이 그 다음으로 궁금해지는 건 저딴 넓은 범위가 아니라 평균이겠지? 평균적으로 저런 no base들은 수능 때 성적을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 뭐 이런 게 궁금할 거야. 내가 확실히 장담하는데 평균은 이이일일보다 지금 성적인 오칠육오오에 훨씬 근접할 거야. 이쯤 되면 님들 억장이 짱구네 집 와르르 맨션처럼 무너지는 기분을 느끼면서
아니 결국 안 오른다는 소리 아니냐 씨파
소리가 절로 나오면서 댓글에 각종 욕설과 창의적인 쌍욕을 하기 위해서 일발 장전 준비 중일 텐데 잠시만 사격 중지 해봐봐. 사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빌드업을 했던 것은 이제부터 말할 내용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야. 결국 여러분이 알고 싶은 건 저딴 평균이 아니라 평균을 이긴 사람들일 거 아니야. 평균을 이긴 학생들은 오칠육오오보다 이이일일에 훨씬 가까운 성적을 얻었을 텐데 그럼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 하는 거지. 나는 실제 하위권 애들 성적을 한오백 년 전 소식적에 많이 올려봐서 저런 친구들 공통점을 알고 있는데 놀랍게도 두 가지 특성이 있었어. 이 두 가지 특징 중 단 하나만 충족하면 얘는 수능날 성적이 지금보다 훨씬 잘 나오는 경향성이 뚜렷했다고. 특징 이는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는데 결국 대부분 특징 이에 해당하도록 노력하는 게 가성비가 좋음. 일단 특징 일부터 간략히 설명하면 노력하는 낙관주의야. 기본적으로 낙관적인 성격인데 낙관적이라고 해서 무지성 놀아제끼는 게 아니고 노력까지 겸비한 케이스야. 그러니까 조선시대 느낌으로 치면 묵무겸비 이순신 형님 같은 이런 감성이지. 이걸 들으면 아니 이런 애새끼가 무슨 하위권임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놀랍게도 님 말이 맞아. 애초에 이런 애들은 no base 일 리가 없지. 예외적으로 운동부였는데 갑자기 공부를 시작한 애들 중 노력파 낙관주의자가 간혹 있기는 하지만 말이야. 애초에 저런 낙관적인 성향을 타고나는 것도 크고. 자, 결국 나도 님들도 모두 두 번째 특성을 갖춰야 하는 건데 내가 본 성적이 많이 오른 no base 특징은, 자 이거 진짜 중요하다. 본능적으로 인생이 불확실성의 연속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묵묵히 노력했다는 거야. 이게 뭔 소린가 싶을 테니 설명해줄게. 님들이 노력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열심히 해도 성적이 별로 안 오를 것 같다는 새벽에 보는 공포영화급 두려움 때문이야. 즉 불확실성 때문이지. 노력하는 족족 성적이 미친듯이 떡상한다는 희망이 있다면 웬만큼 게을러 터진 녀석도 공부를 열심히 할 테니까. 그런데 님들은 입시라고 하는 인생의 첫 난관 앞에서 노력해도 될지 말지 모르는 불확실성에 힘들어하지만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 매우 죄송스러운 이야기입니다만 님들이 대학 간다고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고. 님들은 대학 가면 불확실한 학점 경쟁을 해야 하고 불확실한 인턴 경쟁, 불확실한 공모전에 참여해야 하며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불확실성이 가득가득한 고백도 해야 하지. 취업할 때는 합격이 불확실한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서 각종 필기부터 면접까지 죽을 고생을 해야 하고 회사 들어가도 불확실한 승진 경쟁 해야지. 사업을 하는 사람, 재테크를 하는 사람들도 이런 불확실성에 당연히 베팅을 해야 해. 님들은 이런 불확실성을 인생에서 크게 마주해서 꽝 붙은 게 수능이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불확실성이 고통스럽고 낯설 수가 있는데 말했잖아 내가. 인생은 원래 그런 거라고. 대학 가도 결혼해도 심지어 나이가 환갑잔치 칠순잔치를 해서 손자 태권도 태극일장 앗 시범 보면서 용돈을 줄 나이가 되어도 인생은 이런 불확실성 투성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 그러니까 노력을 했다고 항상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지. 애초에 불확실성의 의미가 그런 거고. 그런데 외려 이런 메커니즘을 이해하게 되면 묵묵하게 노력을 할 수 있게 돼. 이게 재밌는 거야. 왜냐고? 왜와? 간단해. 수능만 불확실한 게 아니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세상 물정을 알기 어려우니까 지금의 불확실성의 파도만 잘 넘고 수능만 잘 치면 남은 인생 김세정의 꽃길만 걸으면서 탄탄면급 탄탄대로라고 생각하겠지. 그렇지만 인생 전체가 이런 불확실성 투성이라는 걸 알면 지금 수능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에 대해 징징거릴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생각해봐. 수능만 불확실하고 그 이후 인생은 노력하면 다 되는 확실히 보장되는 그런 게임이라면 당연히 수능이 다른 인생의 사건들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징징거릴만 하지. 그러나 수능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불확실하다고. 그러니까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도 징징거릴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인생은 원래 그런 거니까. 그리고 이것이 소가 밭 가는 듯한 묵묵한 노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 사실 이것보다 더 넓은 안목이 있는 사람들은 불확실성에 도전하면서 노력하는 게 얼마나 내 성장을 촉진하는 성장 촉진제인지 잘 알아. 거의 성장 호르몬 주사급임. 왜냐면 이런 노력들이 결국 성공 확률을 올려주는데 인생에 있어서 이런 경험들이 많이 쌓일수록 나이가 되면 성공 확률이 비교도 안 되게 올라가거든. 나이 삼십만 넘어가도 이런 불확실성에 계속 도전하면서 성공이든 실패든 경험치를 꾸준히 쌓은 캐릭터와 그냥 도전 자체를 안 하고 외면하는 캐릭터는 인생이 전문직과 노숙자처럼 하늘과 땅 차이지. 노력해도 불확실하니까 안 한다라는 놈하고 원래 인생은 불확실한 거니까 묵묵히 노력하고 겸허하게 결과를 받아들인다는 놈하고 다를 수밖에 없다고. 재밌게도 인생이 불확실하다는 인식까지는 동일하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차이가 나오는 거지. 그런데 생각해봐. 인생에 가치 있는 일들 대부분이 불확실성 투성이인데 이걸 전부 외면하고 반송장처럼 숨만 쉬며 살아갈 순 없잖아. 결국 인생의 불확실성을 이해한다는 건 많은 일에서 징징거리지 않고 노력을 할 수 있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거라고. 오늘의 요약. 오칠육오오인 학생이 수능날 성적이 많이 오르는 방법은 인생은 불확실성의 연속이고 수능만 힘든 게 아니기 때문에 묵묵히 노력한다는 태도를 패시브로 갖는 것이다. 또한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도전을 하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 깨달아야 한다. 사업가도 유튜버도 처음에 불확실성에 도전했다가 많이 실패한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런 불확실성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을 했다. 굳이 사업가나 유튜버가 아니어도 남들보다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다면 이런 인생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한다. 한 살이라도 빠를수록 좋다. 중학생 때 이런 걸 알면 더더욱 좋다. 인생은 어차피 불확실성이 가능하다는 걸 알면 아예 모든 상황에서 노력을 포기하거나 모든 상황에서 열심히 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 당연히 후자의 경우가 남는 장사다.